여러분 안녕하세요. 1월 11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일요일 아침입니다. 네, 눈이 굉장히 많이 내린 지역도 있고 서울은 좀 아직 눈은 아직 안 내리는 것 같아요. 날은 좀 청명한데, 네, 눈 피해가 없도록 좀 잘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금주 시장은 역시 큰 잔치 후에 hangover가 있을 것이냐, CES라든지 삼성전자 실적 발표 이후에 우리가 숙취에 대한 것들을 좀 걱정해야 되는 부분이 좀 있고, 시장은 여전히 greedy하죠. 또 새로운 잔치가 필요하죠. JP모건 헬스케어라든지 새로운 잔치가 필요한데 시장의 그 욕구 greedy에 새로운 잔치가 아구가 맞을 거냐, 그만큼 역할을 해줄 거냐, 그렇지 못한다면 시장은 살짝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있는데 일단은 긍정적 시각을 가지고 금주 시장을 바라보는 것도 나쁠 것 같지 않습니다. 저는 시장에 개인적으로 New Goldilocks에 빠졌죠. 미국 정부가 여기서 돈을 조일 가능성은 전혀 없다. 전쟁도 해야 되고 내부에 최근에 이제 미네소타에서 총격 사건이 상당히 크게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 선거를 앞두고 판을 뒤집어야 될 트럼프의 절박함, 이런 모든 것들이 돈을 조일 수는 없다. 여기에 AI가 여전히 탐욕적으로 투자를 CAPEX를 증가시키고 반도체 가격이 증가를 하고 있고 시장에 남아도는 돈이 주식시장으로 주식시장으로 우주, 항공, 바이오, 로봇 막 스프레드돼서 확장되는 이 국면에서 갑자기 멈출 이유는 없어 보인다. 따라서 New Goldilocks, 약간의 불안은 남아있지만 시장은 New Goldilocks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은 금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출발해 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올해는 <laughs> 10,000명 통과합시다. 네, 다우는 플러스 0.48, 나스닥은 플러스 0.81, S&P 플러스 0.65. 네, 거의 나스닥은 23,000, S&P 500은 7,000을 향해서 가고 있는 모습. 뭔가 마디 가격 7,000, 그 다음에 25,000, 5만, 뭔가를 봐야 이 시장에 조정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일단 고고다. 네, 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는 고용지표를 곱씹으며 강세로 마감했다. 다우가 S&P 500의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거죠. 미 노동부가 이달 발표한 고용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12월 비농업 일자리가 전월 대비 5만 명 증가를 했습니다. 다우존스가 집계한 전문가 전망치는 7만 3천 명이었죠. 이를 밑돌았지만 시작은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는 약간 이제 FOMC의 기대감, 금리 인하 기대감, 반면 실업률은 4.4로 예상 밖으로 하락해 노동시장의 상황에 대해서 상반된 신호가 주어진 거죠. 고용보고에서 고용은 늘지 않고 실업률은 하락하는 그런 모습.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는 시차의 문제도 있을 수 있고 퀄리티의 문제도 있을 수 있는데 일단 고용이 시장에 그렇게 부정적이진 않다. 마이크론이 5.49로 다시 반도체 올랐죠. 인텔이 10.8%, 제가 사랑한 샌디스크가 12.81%나 상승하며 반도체 업종을 중심으로 기술주 강세가 이어진 가운데 원자재, 산업재 등 경기 민감 업종과 관련된 주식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애틀란타 준비은행이 추산에 공개하는 성장률 전망 모델 GDP 나우는 10월 무역적자 개선 등을 반영해 작년 4분기 미 경제가 5%대 성장세예요. 와우. 전기 대비 연율 전환 기준으로 이어갈 것으로 5%가 상상될 것으로 전망했다. 네, 전기 대비 연율 YY로 5%대가 상승할 거란 예상이 나오고 있는 거죠. 와, 미국 GDP가 5%면 충격 그 자체죠. 네, 그만큼 우리가 트럼프가 욕을 하고 있는데 뭔가 잘 돌아가고 있다, 이런 생각은 좀 드는 것 같아요. 이러한 이유들로 미국 주식시장이 사상 최고가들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제 우리 금주 시장 전망을 해야 되겠죠. 가장 큰 우리의 관심사는 추가 상승이 가능하냐, 이 영원한 주제죠. 추가 상승이 가능하냐. 2026년 시장과 동시에 코스피가 파죽지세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4214포인트로 출발한 지수는 연초 이후 전거래일 상승을 기록하며 단숨에 4586까지 도약을 했습니다. YTD로 8.8%, CES 2026 모멘텀과 삼성전자 어닝 서프라이즈 힘입어 반도체 투톱이 지수 레벨을 주도했고, 지난해 주도주였던 조선, 방산 섹터까지 랠리에 가세하며 시장의 열기를 더한 그런 한 주였다. 기분 좋은 2026년을 출발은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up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시선은 크게 한 네 가지 정도, 세네 가지로 화두로 이동을 하고 있죠. 첫 번째 화두는 CES와 삼성전자 실적 발표 이후 시장이 이제 파티가 끝났는데 새롭게 시장을 리딩할 그런 지속 모멘텀이 있는가? 이게 이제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투자 포인트죠. 새로운 모멘텀이 있는가? 이번 CES의 핵심 화두는 역시 젠슨황이 던진 다양한 AI, 반도체, 그리고 미래 기술에 관한 것이었죠. 젠슨황의 발표가 연초 한국 주식시장의 상승의 모멘텀이었는데 젠슨황이 발표한 모든 이야기가 한국 시장에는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다는 것도 상승의 동력을 제공했다. 특히 반도체, AI, 자율주행 등 젠슨황이 언급한 것은 한국 코스피 종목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연관성으로 주식이 크게 상승을 하며 CES가 마감을 했습니다.
너무도 잘 알고 있지만 이번 CES의 핵심은 젠슨 황의 발언이었는데 젠슨 황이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봅시다. AI가 소프트웨어를 넘어 현실 세계에서 판단하는 시대로 진입을 했다. AI의 이제 두 번째 단계, 하드웨어 단계에서 이제 소프트웨어 단계에서 무서운 발전을 이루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차세대 AI 플랫폼 베라 루빈이 본격적으로 전면 양산 단계에 돌입할 것이다. 그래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HBM4가 2월부터 양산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또 재밌는 이야기가 storage는 AI 작업의 기억장치로 뭔가를 많이 저장해야 되는데 가장 큰 시장을 형성할 것이다. 이제는 D램이 아니라 랜드 시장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랜드가 단순 랜드가 아니라 HBM처럼 뭔가 위로 쌓든지 새로운 HMF도 나온 이야기듯이 새로운 시장의 먹거리로 storage 기억을 많이 저장하는, 그걸 효율적으로 저장하는, 전력을 적게 먹고 비용이 적게 먹는 그러한 반도체 개발 시장으로 가고 있다. 오늘 우리는 세계 최고의 AI 모델, 사고하는 AI 모델 알파마요를 발표한다. 이 이름이 어디서 온지는 모르는데 알파마요라는 새로운 AI 모델을 엔비디아가 치고 나왔습니다. 엔비디아의 첫 자율주행 차량이 올해 안에 도로에서 나올 것이다. 네, 앨런 머스크하고 심각하게 이제 싸움을 하는 거죠. 네, 자율주행으로 시장을 옮겼다. 거기에 핵심으로 우리의 현대차가 쑥 끼어 있는 거죠. 그래서 현대차 AI robotics 실험실을 넘어 삶으로 옮겼다. 로봇 드림팀 구성, 현대차 아틀라스, 추론 칩 훈련 엔비디아, 추론 모델 구글 딥마인드. 아틀라스는 2026년 현대차 미국 공장에서 실증 테스트를 거쳐 27년부터 양산되고 28년 물류 작업에 투입될 예정이다. 네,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만든 아틀라스. 현대자동차 엔비디아 physical, 현대차와 엔비디아가 physical AI를 협업하겠다. CES에서 서로 이제 뭐 저녁에 끝나고 술 한잔 더 했겠죠. 네, 서로 한국의 깐부에서 술을 마시고 또 한잔 할 수 있는 상황. 현대차그룹 CES에서 아틀라스를 공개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 CES 2025 최고 로봇으로 선정됐죠. 이것 때문에 이제 현대자동차가 금요일에 7. 몇 프로 올랐는데, 현대차그룹 휴머노이드 아틀라스 모빌리티를 넘어 physical AI로. 그래서 현대차, 현대오토에버 이런 현대 뭐 관련된 종목들, 네, 이런 종목들이 시장에서 다시 한번 각광, 가격도 또 valuation도 싸죠. 이 revaluation을 받을 가능성에 대비를 하자.
네, 지난주 코스피가 글로벌 시장에서 8.8% 제일 많이 올랐습니다. 대만, 가권, 중국, 상해, 일본, 니케, 다우, 그다음에 코스닥이 2.4. 한국의 두 시장이 크게 오르는 모습, 특히 코스피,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현대오토에버, 현대모비스, 그 다음에 조선, 방산까지 다 오르면서 한국 코스피 시장이 글로벌 시장에서 넘버원을 기록했다는 것은 우리들에게 주는 건 충격적이죠. 네. 네, SK하이닉스도 2026년 메모리 걱정을 뒤로 미뤄둬라. 삼성전자가 실적이 20조로 끝이 났죠. 잔치가 끝이 나고 1월 21일 SK하이닉스가 실적을 발표합니다. 네, 매출은 30에서 33조, 영업이익이 충격적인데 15조에서 20조까지 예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시장은 20조, 17조 정도 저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20조를 찍으면 다시 한번 주가가 폭등할 수 있는 가능성. 그래서 SK하이닉스가 더 현재 시장에서 매력적인 모습, 충분히 100만 원을 향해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26년은 84조, 100조를 넘어간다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죠. 이게 이제 항상 시장 버블의 시작인데 바로 꺼지진 않죠. 저는 올 4월에서 5월까지 2분기 실적까지 보고 주식시장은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리고 SK하이닉스 타겟 PBR이 3.0배, 3배를 적용하는 거죠. 네. 아직도 시장에서 반도체 슈퍼사이클은 계속되면 D램 가격은 아직도 상승을 할 거. 25년은 YTD로 433%가 가격이 상승했는데 25년? 네, 25년 YTD는 522%, 이게 스팟 가격하고 이건 고정 가격은 433%, 스팟 가격은 522%나 반도체 가격이 상승해서 D램 가격, 낸드 가격도 이 빨간 게 고정 가격이죠. 227%, 25년에 스팟 가격은 63%나 상승을 했습니다. 이 앞으로 향후 이 낸드 시장에 대한 뭐랄까 매력이 갈수록 드러날 거다. 젠슨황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미개척된 분야다. 스토리지 분야에 대해서. 그래서 샌디스크를 계속 추천을 하고 있죠. 두 번째 시장의 또 가장 핵심 포인트는 JP모건 헬스케어가 준비를 하고 있다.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의 이중성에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자. 현재는 기대감은 오르는데 우리 CES에서 CES가 개최가 되니까 로봇주들이 다 박살나면서 하락을 했죠. 로봇주들이. 그래서 CES가 막상 개최가 되면 이익 실현 차원의 물량이 나올 가능성. 워낙 긍정적인 이야기들은 여러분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저는 이익 실현에 좀 대비를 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2020년 제44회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현지 시간 1월 12일부터 15일까지 샌프란시스코에서 결정이 된다. 올해의 목표 표어는 AI와 바이오의 결합, CDMO의 경쟁력, 비만 및 대사질환의 핵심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다. 비만 및 대사질환, 이 부분에 우리가 많이 포커스를 맞춰야 되겠죠?
그래서 크게 세 분야 바이오 AI, 비만 치료제 확장, 차세대 플랫폼 M&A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죠. 네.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알테오젠, ABL바이오, 올릭스, D&D 파마텍. 알테오젠이 지난 금요일 날 이제 50만 원 회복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점점 추가로 더 갈 것 같아요. 60만 원까지는 기다렸다가 팔자. ABL바이오도 이제 알테오젠이 이사를 가면 넘버 1으로 등극할 가능성, 올릭스는 RNA를 중심으로 하는 MASH 기반 치료제 일라이릴리와 항방산 치료제 등 임상 현황 공개 및 기술 이전. 지금 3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충분히 5조까지 올라올 것 같아. D&D 파마는 경구용 치료제와 MASH 치료제 임상 이상 데이터 공개. 추가 상승이 전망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CES도 봤지만 항상 선반영에 주의하자. 그렇죠. 네, CES에서도 로봇이 그 전에 아주 뭐 크게 난리 부르스를 치다가 막상 시작되면서 로봇주가 하락을 했는데 이번 CES도 열리면 이익 실현이 나올 물량 이런 것들 주의해서 적절하게 한번 매도해 주는 건 나쁘지 것 같지는 않다. 옥석가리가 될 것 같고 1월 효과는 항상 제약바이오가 연초 이후 수익률이 1월 효과가 뚜렷한 섹터이다. 네, 지수 하락 시 눌림목을 매수 기회로 하자. 하락을 해서 그때 눌리면 그때 살자. 가장 제가 지금 관심 있게 본 건 알지노믹스죠. 네, 알지노믹스 7조까지 본다. 무조건 사야 되는 게 아닌가. 알지노믹스 강추합니다. 네 번째로 여전히 탄탄한 한국 증시의 이익 성장성 그리고 수급이 지속 중에 있다. 이익이 나쁘지 않는 거죠. 수급도 한국 주식시장에 유리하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25년 9월 1일 주가는 44% 코스피가 올라왔는데 이익은 54% 오른 거죠. 네, 이익 성장률이 주가 상승률을 넘어서는 케이스는 참 흔치 않는 경우인데 현재 상황이 대표적으로 한국 주식시장이 상승한 원인 중에 하나죠. 또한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외국인들이 매수로 돌아서며 한국 주식시장의 수급을 탄탄히 받쳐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여전히 여유가 있는 valuation이죠. 네, 여전히 여유가 있는 valuation. 지금 한국의 12개월 forward PER가 10.2배밖에 안 되는 거죠. 평균 PER가 여기 한 11배 정도, 11.2배, 3배 정도, 12배 좀 아래인데 10.2배밖에 안 됐기 때문에 우리의 PER valuation은 상당히 여유가 있다. PBR도 지금 우리가 지금 이 파란 게 평균이 한 1.4배 정도죠. 1.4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 상승할 가능성은 높아 보인다. PBR은 좀 높은 편이지만 향후에 이익이 증가하면 PBR은 낮아지겠죠. 그래서 PER도 여유가 있고 PBR도 여유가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EPS 증가율 대비 PBR 매력 상위 업종은 반도체, 철강비철, IT 하드웨어, 에너지, 유통. 과거 3년 평균 대비 PBR이 낮은 업종은 2차전지, 화학, 철강, 호텔, 레저, 게임인데 지금 시장이 이런 PER, PBR, 이런 뭐라 그럴까요?
Value investor들이 중요한 그런 가치평가의 시대가 아니라는 거죠. 꿈의 시대로 이미 와 있죠. CES에서도 보여줬듯이 반도체, AI, 우주항공, 방산 이런 것들로 시장이 가 있습니다. 그래서 업종별로도 영업이익률이 증가하면서 PBR이 낮은, PER가 낮은 종목들 좋죠. 반도체, 유통, 뭐 이런 통신, 이런 종목, 철강, 하드웨어인데 이쪽 애들 좀 관심 있고, 이 중에서 반도체가 여전히 싸죠. 네, 반도체가 제일 싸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걱정해야 될 화두는 미국의 대법원의 상호관세 판결에 대한 것이 나오죠. 네, 상호관세를 어떻게 할 것인가. 19일 1월 금일 미 대법원에서 상호관세 위법 여부 판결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이미 나왔죠. 네. 아직 안 나왔죠. 네. 오늘 새벽에 나올 것 같은데. 예상 가능한 판결은 크게 세 가지다. 첫째는 관세가 위법, 그러나 관세 환급은 불필요하다. 이게 가장 유력하죠. 네. 두 번째는 관세는 위법하고 기납부 관세를 환급해야 된다. 이 가능성은 좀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관세 합법도 그렇게 작용되지 않을 것 같고, 관세는 위법이나 그러나 관세 환급은 불필요하다. 설령 위법 판결이 나오더라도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plan B를 언급하면서 관세 정책의 지속 의지를 드러냈죠. Plan B가 오히려 나오면 불확실성이 단기 변동성을 자극할 수 있으나 불확실성이 오히려 또 해소된다는 측면에서 하방 압력은 제한적일 전망이 있다. 이미 이게 나와버리니까. 그래서 plan B가 뭐일지를 한번 봐야 되는데, 여기서 plan B를 통해서 다시 관세를 때리기에는 지금 트럼프가 처한 현황이 아주 어려운 상황이죠. 네, 미네소타 총격 사건도 있고 상당히 트럼프가 궁지에 물론 마두로를 통해서 약간 지지율이 38%에서 42%까지 올라갔지만 그러한 것보다는 내부 사정에 의해서 위기에 처한 트럼프가 관세를 또 때릴 가능성은 좀 낮아 보인다. 이게 한 가지 이야기가, 또 반대로는 또 중국을 타겟 삼아서 아주 hate 증오를 또 일으킬 수 있는 국민들의 관심을 중국으로 타겟을 내면서 중국에게 또 관세를 뗄 가능성, 이런 가능성이 서로 섞여 있지만 일단은 관세에 대해서 추가 관세 여부는 좀 신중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쪽으로 생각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 관세에 대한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는 1번, 관세는 위법이지만 관세 환급은 불필요하다. 일부 절충할 필요가 있다. 트럼프 plan B에 대한 불확실성이 이미 단기 증시 변동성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 다만 대법원 판결 불확실성이 해소됐다는 측면에서 과도한 하락은 제한적일 전망이다.
금주 세 번째 시장 화두는 역시 동시다발적으로 지정학적 리스크죠. 네, 베네수엘라 사태, 그린란드 확보 발언, 중동에서 이란 정부의 반정부 시 격화되는 원유 공급 우려 재부상, 동아시아는 한중일 관계 악화에 따른 희토류 수출 통제, 러우 종쟁이 종식되지 않은 상황에서 세계 곳곳에서 들려오는 파열음은 투자 심리를 위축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이러한 불안은 방산 섹터와 자원안보 관련주의 또 다른 투자 기회를 제공할 가능성을 높여주기 때문에 방산 섹터와 그렇죠, 자원 관련주들에 대한 시장 투자 관심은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금주 시장 투자 전략을 봅시다. 반도체, 삼성전자 자체는 끝났으나 1월 20일경 SK하이닉스 실적 발표가 대기 중이다. 하이닉스는 매출 30조에 33조, 실적은 15조에서 17 수준이나 20조 터치 시 강력한 추가 상승도 가능하다. 젠슨황이 불을 지피기 시작한 스토리지 섹터의 기대감도 여전히 존재한다. TPU, AI 반도체, AI 추론 엔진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와 다양한 모델들이 나올 것이다. 전공정 장비, 소재 장비, 후공정 산업은 여전히 실적 전망과 올해 기대감 등으로 추가 상승이 전망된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유진테크, 테스, 테라뷰 여러 종목들이 있으니까 잘 골라 사시기 바랍니다. 바이오는 앞에서 말씀드렸죠. 1번은 알지노믹스다. 제 생각이 이제 D&D 파마텍에서 알지노믹스로 왔습니다. 그 다음에 올해 이제 제가 계속 강조한 게 우주항공이죠. 스페이스X의 올 하반기 상장에 대한 수혜가 지속되고 있다. 우주 분야에서 항공 방산업종과 겹치는 종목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 이런 종목들, 또 한화그룹의 우주 항공 방산 기업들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죠. 미국 기업에 직접 투자하는 전략, 로켓랩, 플래닛랩스 같은 종목들, 네, 쎄트렉아이, HVM, 비츠로넥스텍, 로켓랩, 플래닛랩스. 네, 방산은 이제 원자력 잠수함도 있고 미국의 군함 구축 여러 가지 것들이 섞이면서 다시 상승해서 올라올 것이다. 또 전쟁이 격화되면서 HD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현대로템, LIG 넥스원 다시 보자. 네, 현대로템 좋아 보입니다. 기타로 현대차 그룹의 지배구조 개선, 그리고 로봇시장, 자율주행 본격화, 현대오토에버, 현대차, 두산 에너빌리티를 비롯한 원전주들의 추가 상승 전망, 바닥에서 다시 올라오죠. 두산 에너빌리티 10만원까지 보자. 전력기기 업종도 다시 상승해 보입니다. BHI, 효성중공업, LS일렉트릭. 4분기 실적 발표 중에서 가장 좋을 것은 장기 행보를 보인 증권주이다. 한국금융지주, 키움증권. 다음은 견딜 수만 있다면 엔터 업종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하이브, JIU, 엔터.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바입니다. 네, 이번 주 일정을 볼까요? 1월 12일 일본 증시 휴장, JP모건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리죠. 1월 13일 화요일 미국 12월 CPI가 발표되나요? 네, 그 다음에 한일 정상회담이 열리죠. 네, 14일은 미국 11월 PPI가 발표되고, 네, 다음에 15일은 한국금통위, 그다음 TSMC 실적 발표가 1월 15일 날 있네요. 네, 이것도 중요한 실적 발표니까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CES와 삼성전자의 잔치가 끝났습니다. 항상 잔치가 끝나면 청구서와 hangover, 숙취가 오죠. 이걸 잘 극복하고 새롭게 또 알코올 중독 환자처럼 술을 마실 것이냐. JP모건헬스케어라는 또 약을 한 방 주는 거죠. 그러나 CES에서도 봤듯이 먼저 선반영하고 조정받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는 있다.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것은 알지노믹스다. 네, RNA 시장에 대한 개화, 시총도 싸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이번 주는 나름대로 좀 슬로우하게 크게 오르지도 크게 빠지지도 않을 가능성. 그래서 새로운 어떤 시장의 모멘텀이 나타날 때까지 시장은 잡주들의 세계가 시장을 지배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에 총알을 함부로 쏘지 말고 자기가 원하는 종목을 지키면서 또 가지고 있던 종목들을 얼마에 팔 건지를 잘 계산하면서 좀 집중하는 한 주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주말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오늘 잘 쉬시고 내일부터 또 돈 벌러 가야 되죠. 네, 지금은 회사 일도 중요하지만 하루에 주식이 주는 그 즐거움이 크기 때문에 물 들어왔을 때 노를 확실히 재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겁고 멋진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좋은 친구였습니다. 꼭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카페 많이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중에서 투자의 방향성 잃어버리거나 종목 상담이 필요하거나 관심 종목 필요하신 분은 이 카페 주소 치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멋진 한 주 되십시오.